나 일주일 동안 방과후 청소해야 돼?
당연하지.
장재희?
언니도
언니 없네? 어? 잠시만. 왜 시은 언니 빼고 다 있지?
대박. 오늘 촬영 기준으로 어제 저희 자켓 비하인드 첫 번째가 떴거든요? 봤는데 <laughs> 윤희가 저한테 뽀뽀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지금 딱 그 생각이 나서 아, 제가 어제 그 자켓 비하인드를 봤는데 윤희가 그렇게 저를 좋아하는지 몰랐잖아요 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지금 또 뽀뽀하려고 그러는 거 있죠? 이거 습관이야, 습관.
짱구 같아요.
보니까 우리 스테이 친구들이 저를 되게 많이 귀여워하더라고요. 제가 뭐가 귀엽죠? 귀여운가? 우리 윤 포토그래퍼가 비눗방울 부는 시금치를 잘 찍어줬나요?
네, 완전 잘 찍었어요. 볼래요? 잘 나왔죠?
와우, 완벽한데요? 네, 지금까지 쓴 거 보여드릴까요? 짠, 완전 많아요. 그럼 뭐 써줄까요? 시즌 그리팅이면 뭔가 다이어리에 꾸밀만 하거나 달력에 붙일만 하거나, 그쵸? 너무 좋을 거 아니에요? 뭐가 좋을까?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. 귀요미 올라프들을 좀 그려줄게요. 얘 머리 위에 뭐 있지? 모자 쓰나? 올라프가?
그 세 가닥.
제 그림 실력. 귀요미 그림 실력이에요. 뭔지 다 알아보시겠죠? 어이가 없네요. 그냥 일자로 들어가는 저게 누가 못하는 거죠 도대체? 귀여운가?